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아, 아직도 내겐 거친 꿈이 있어. 세상 속에 남았지.
아, 다칠 것 같아요. 조금 찌그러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신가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 웃긴 거 나도 찍어야 되는데.
그래서 나는 이렇게 찍으면서 만나게 되면 이렇게 만나서 짠! 이렇게 하려고 했어.
자, 원래 다 세상은 주작이고.
어머! <laughs> 이건 교통사고잖아. 짠! <laughs> 선물을 받았어요. 서순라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다급하게 가려보는. <laughs> 고작이 귀찮단 말이야. 편집해본 자의.
하지도 못해, 하지도 못해. 조금만 주세요. 네. 결과물. 요즘 가장 핫한 콧소리. 아, 뜨거.
나 진짜 최고다.
보세요, 보세요. 이것 좀 보세요. 나 하고 싶은 게 있다.
뭐?
이렇게 서로 들고 짠을 해.
나 이거 해봤거든? 나 이거 해봤는데 동생이랑 못 찾아서.
응.
<laughs>
<laughs> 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진짜 잘해야 된다.
자, 해봐요. 하나, 둘, 셋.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오케이, 다시. 맞아, 맞아. 하나, 둘, 셋.
우리 솔이 박물관. 얘가 바로 우리 솔이거든요. <laughs> 말차거든요. 녹차가 아니고 말차.
아니, 말 태운차 말차. 저 뭐라 불러?
이거 김설, 아 이거 귀엽잖아.
이거 밤비 입히면 안 돼.
이거 김설이잖아. 귀엽다. 너 못생긴 거 찍지 마. 여기 마미롱레그처럼 생긴 구조물이 있어요.
이용대 작가님의 공동체요.
공동체. 아마 엮이고 꼬인 커뮤니티를 얘기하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근데 그냥 마미롱레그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캣냅이 있어요. 캣냅. 마미롱레그에 이어서 캣냅이 있어요. 캣냅이다.
잔뜩 지쳐버린 그녀다.
더워요.
근데 진짜 덥다. 우리 여름에 어떻게 살아? 어떻게?
그니까. 근데 지금 여름만치롱 덥긴 해.
24도.
응.
귀여워. <laughs>
너무 더운 곳이거든요.
덥고 배부르고. 배가
아, 여기는 앉을 때라고는 바닥.
진짜 너무너무 여유롭고
거의 지금 뉴욕이야, 지금. 지금 센트럴.
좋아하는 수지 살몬 향.
아, 맞다. 영상을 찍어야지.
내가 찍고.
그랑핸드에 왔거든요. 제가 이 수지 살몬 사쉐를 굉장히 좋아해서.
핸드크림도 나오는데 지금 품절됐어요.
아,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인터넷에서도 품절됐어요.
인터넷에서 품절됐어요?
지금 인기가 갑자기 엄청 많아져가지고. 그리고 핸드 워시도 저희 수지 살몬이고요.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수지 살몬 얘기를 하고 있다고. 수지 씨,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럼 요거 한번 시향해드릴게요.
네.
수지 진짜 무슨 둘이 무슨 일이야? 귀여워.
미친다, 미쳐.
이런 캐스터도 덕후들의 마음을 설레게 해.
<gasps> 말도 안 돼. 손으로 찍어줘. 와, 이거 샀어요. 이걸 샀습니다. 와, 신난다.
한 블럭 차인데.
한 블럭 들어왔더니 너무 조용하고 골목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너무 좋아요. 약간 대만의 지우펀 갔을 때 같은 그런. 하나, 둘, 셋. 아니, 날치알 주먹밥이 저희 거랑 옆 테이블 거랑 나왔는데 갑자기 저희 테이블이랑 옆 테이블이랑 다 주먹밥을 뒤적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눈이 마주쳐서 혹시 날치알이 없으세요? 라고 서로 얘기를 했는데 바닥을 뒤져봤더니 날치알이 나왔어요. 정성스럽다.
하지만 실력. 아트팀.
아트팀이 만든 주먹밥을 보세요. 이게 너무 맛있게 생겼... 진짜 맛있게 생긴 거 발견. 우와. 아, 이거 시청이에요. 오늘 종로구를 제패한 김두한이 되어봤는데요. 바람처럼 스쳐가는 안녕. 우와! 와! 그 사이에 녹화를 아씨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요.
찍혔다.
저기 떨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많이 찍혔다.
잠시 후 9700.
아니, 버스가 사라졌다고?
중앙정류장이 생겼다고요? 아니, 저희 이거 56번이잖아. 중앙정류장이 생기고 제가 타고 다니던 후진 마을버스가 전기버스가 됐어요.